MG 100분의 1 이클립스 건담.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중국 현지에서 건담 시드가 굉장히 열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죠. 역시 중국의 힘은 강했습니다. 반다이에서 중국 타깃으로 하는 제품이 작품이랑 같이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건담 SEED MSV 이클립스 되겠습니다. 중국에서는 코믹스도 전개가 된다고 하지요. 국내에서는 아무리 뭘 내달라고 해도 역시나 매출이 딸리기 때문에 <laughs> 그런 느낌이지만 중국은 역시 힘이 셌습니다. 아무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클립스 건담은요, 2021년 7월 달부터 연재가 시작된 만화책 코믹스죠. 기동전사 건담 SEED MSV 이클립스에 등장하는 주인공 기체라고 합니다. 본편을 아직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등장을 하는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만, 신제품이 나와줬으니까 일단 구매는 해왔습니다. 발매 전부터 설정화라든지 사이버 포뮬러를 닮았다고 굉장히 많이 구설수에 오르내리고 있는 그런 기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의 발매 시기는요, 2021년 8월 21일 날 발매를 해 주었고요. 발매 정가는 5,000엔에 세금 별도로 발매가 된 녀석 되겠습니다. 패키지 아트에는 요런 느낌으로 이클립스 건담의 모빌 슈트 형태 그리고 모빌 아머 형태가 나와 있는데, 이 모빌 아머 형태가 뭔가 아스라다 느낌이 많이 난다라고 해서 진짜 뒤에 부스터 달려있는 느낌도 <laughs> 드는 것 같고 비슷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뭔가 부스터를 사용하고 있는, 마침 또 뭔가 이펙트가 나오고 있어서 부스터를 사용하고 있는 아스라다 느낌이 많이 나는군요. 시드 느낌의 패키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엠지가 다 그렇다 할 수 있겠는데, 아무튼 시드 컨셉으로 나왔기 때문에 시드의 느낌이 난다고 일단은 말씀을 드려볼게요. 패키지 옆면을 보시면은요, 이런 식으로 완성된 장례가 나와 있습니다. 처음 공개가 되었을 때는 다리가 조금 그렇고 발도 좀 그렇고 <laughs> 뭔가 건담스럽지 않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요 녀석도 화상도 많이 보고 조금 눈에 익다 보니까 꽤나 이쁘다라는 생각도 살짝 드는 그런 느낌입니다. 가동률이라든지 콕핏도 열린다고 되어 있고요. 프레임도 또 따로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는 기믹을 갖고 있습니다. 샘플을 좀 만져보기는 했는데, 어깨라든지 고관절은 다들 아시다시피 2.0 프리덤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어떤 완성도와 내구성을 갖고 있을지는 또 만들어 보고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 패키지를 보시면은 액션 씬이라든지가 나와 있습니다. 마킹이 전용으로 들어있는 것 같고, 빔사벨도 이런 식으로 사출이 돼서 빔사벨 모양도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스탠드가 부속되어 있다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백팩 부분은요, 이런 식으로 attachment parts가 4종 정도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왔던 시드 시리즈의 MG 제품과 모두 다 호환을 해서 요런 식으로 <laughs> 퍼펙트 이클립스라 그래야 되나요? 퍼펙트 이클립스 같은 것도 만들어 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내용물을 개봉해서, 패키지를 개봉해서 내용물을 한번 <laughs> 확인해 보도록 하지요. 패키지를 개봉하시면은요, 요런 식으로 러너 봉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봉투 정도가 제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5,000엔짜리 치고서는 꽤나 풍성한 구성이 아닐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러너를 한 장 한 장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 반겨주는 러너는 악명 높은 프리덤 2.0의 관절 등 프레임 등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마 무릎이라든지 <laughs> 요 날개 부분에 들어갔던 프레임은 전혀 사용을 하지 않을 거라는 걸 모두 다 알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대쪽을 보시면은 이클립스 전용 흰색 파츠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다음 부분, 스커트 부분이겠죠? 사실 아직 익숙하지 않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파츠만 봐서는 어디에 뭐가 들어갈지 정확하게 꼬집어내는 건 아직까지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빔 사벨 파츠라든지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 같고, 두 번째 봉투에는 역시나 흰색 파츠, 흰색이 좀 많이 들어가는 기체 같죠? 그리고 굉장히 비행체스러운 사이버 포뮬러의 <laughs> 사이버 머신 같은 그런 포륨도 약간 느낌이 나는 것 같고요. 요런 디테일을 보면은 확실히 시드계 디자인이 조금 생각이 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반대편을 보시면은 요번에는 프리덤 2.0 프레임이 아닌 이클립스 전용 프레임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목 부분이라든지 손가락이라든지 스커트 부분이라든지 어깨 부분이겠죠. 가슴 부분이라든지 목 부분, 상체 쪽을 주로 이루는 프레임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것 같고요. 프리덤 2.0의 <laughs> 프레임이 하나 더 들어있고, 아까 전에 확인했던 이 러너가 한 장이 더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봉투는 내부 프레임인 것 같아요. 날개인가? 발인가? <laughs> 이 부분은 목에 들어가는 것 같고, 뭔가 연장되는 레일건스러운 그런 느낌도 있는데 아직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씀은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발인가? 아무튼 두 장의 러너가 중복으로 또 들어있는 것 같고요. 다음 러너는 파란색이 진짜 별로 안 들어있네요. 파란색 러너는 요렇게 한 장, 그리고 요거 똑같은 게 두 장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느낌 되겠습니다. 기체 크기에 비해서는 파란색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까 전에 봤던 러너가 아니구나. 빔 라이플이라든지 요것도 프리덤이잖아. 프리덤 2.0의 러너가 한 장이 더 들어있습니다. 총 프리덤의 프리덤 2.0의 러너는 3장이 포함되어 있는 상황 될 것 같고요. 스탠드도 하나가 들어있네요. 스탠드를 뺐다면은 4,500엔까지는 팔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살짝은 드는군요. 그리고 다색 성형 사출로 해서 두 장이 다색 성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A1과 A2가 이런 식으로 안쪽 프레임이라든지 겉부분에 들어가는 검정색 파츠라든지 빨간색 부분, 그리고 노란색 뿔 같은 거나 덕트 부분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러너는 아까 전에 봤던 파란색 러너 한 장이 더 들어있고, 이펙트 파츠가 이런 식으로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실드 맞겠죠? 실드 부분이라든지 사벨 부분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구성은 뭐 그렇게 복잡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한정으로 나오는 백팩이라든지 여태까지 나왔던 뭐 시드 시리즈의 백팩을 뭐 꽂을 수 있다고 하는 건 좀 장점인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봉투에는 스탠드 받침대, 그리고 실, 데칼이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역시 설명서는 기존에 나왔던 MG 시드의 고설명서를 좀 답습하고 있는 듯한 그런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군요. 확인을 해봤으니까 만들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완성을 해주었습니다. 만들어주는데 걸린 시간은 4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짜잘짜잘한 파츠도 은근히 좀 있고, 몰드도 조금 많이 나 있기 때문에 먹선 도색이라든지가 좀 시간이 많이 걸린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태까지 나왔던 건담 프레임과 굉장히 다른 녀석이기 때문에 상당히 신선한 맛과 함께 시간이 오래 걸렸다라는 변명을 좀 하고 싶습니다. 일단 손맛은 많이 신선했습니다. 진짜 건담을 만들고 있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조금 신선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건담 프레임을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은, 익숙하신 분들, 좀 지겨우신 분들은 이클립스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일단 남는 러너가 조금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I 러너라든지는 요런 식으로 거의 대부분 다 <laughs> 남아버리는 손가락 파츠라든지 짜잘짜잘한 파츠만 사용이 되었고요. J 러너 역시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프리덤의 날개 부분이라든지 프리덤의 발 부분, 다리 부분이라든지는 요런 식으로 남아버리는, 그것도 두 쌍으로 <laughs> 남아버리는 상황 되겠습니다. 러너 값이 조금 아깝다라는 생각도 약간 드는군요. 만들어 주시면요, 이클립스 건담 본체, 그리고 전용 스탠드 하나, 교환용 attachment parts, 교환용 손 파츠가 4개, 그리고 교환용 이펙트 파츠가 이런 식으로 둘, 넷, 6개가 나오는 상황 되겠습니다. 자, 머리부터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흰색에다가는 회색 먹선펜을 넣어주었고요. 색깔이 들어가 있는 빨간색, 파란색에다가는 검정색 먹선펜, 그리고 노란색에다가는 갈색 먹선펜을 칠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심심하지 않기 위해서 요런 점 같은 데에다가는 이전에 설명드렸던 마카펜이죠. 실버 메끼를 사용을 해 주었습니다. 여기부터 전체적으로 보시면 요런 느낌, 자세히 보니까 뭔가 시드 느낌도 많이 나는 그런 상황인데, 역시 조금 신선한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 옆에서 보시면 요렇게 되어 있고요. 날렵한 부위, 뾰족뾰족한 부위가 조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움직일 때 많이 걸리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뒤에서 보시면 요런 느낌. 어깨 부분의 컬러링이라든지도 뭔가 프리덤의 어깨를 조금 인식해서 디자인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살짝 들었습니다. 그리고 관절 등이 2.0 프리덤이라든지 어깨 관절이라든지가 <laughs> 좀 많이 불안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뾰족뾰족한 파츠가 길쭉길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많이 덜렁덜렁거리는 요런 느낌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동률을 한번 보도록 하지요. 머리 부분이 앞, 뒤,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는데 양옆으로는 좀 움직임이 덜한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 뒷부분에서 보시면 파츠가 아래로 좀 많이 내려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이 걸려서 양쪽으로는 잘 안 움직이는 그런 상황 되겠습니다. 어깨 부분의 파츠는 이만큼까지 앞으로 빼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뒤로는 이만큼. 어깨 부분이 요거를 치워보시면 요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팔이 몸통이랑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 아니라 변형 느낌으로 기역자로 되어 있고 뒷부분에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는 상황 되겠습니다. 팔 끝 부분을 잡고서 움직여 주시면 파손이 될 것 같으니까 항상 요 팔 심 부분을 잡아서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어깨 장갑은 위로 아래로 이런 식으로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움직인다는 느낌은 안 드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깨 안쪽에 심을 이용해 주시면 어깨 부분은 이만큼까지 올려줄 수가 있고요. 롤도 달려있기 때문에 롤 회전도 가능하고 팔꿈치는 이만큼까지 확실하게 접혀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변형 관계상 연장 기믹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넣었다가 뺐다가를 할 수가 있다고 하더군요. 근데 변형할 때도 그렇게 필요한 구조인가 라는 생각이 살짝 들었습니다. 어깨를 요 팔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접어 보시면은 안쪽이 굉장히 얇은 심으로 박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움직일 때는 파손이 조금 느끼지 않을까, 파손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손 파츠는 기존에 나왔던 시드 시리즈랑 동일한 그런 느낌 되겠고요. 팔 부분에 달려있는 요 장식물은 요런 식으로 위아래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뭔가 갓건담의 <laughs> 그 팔 장갑을 조금 생각나게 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빔 쉴드를 전개할 때는 이런 식으로 연장이 되는 기믹이 있습니다. 앞뒤로 한 칸씩 이런 식으로 움직여 줄 수가 있을 것 같군요. 허리 부분은 뭔가 되게 걸리는 게 많아가지고 앞으로는 이만큼까지 옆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콕피트도 열리는 기믹이 있어요. 윗부분에서 이 부분을 잡아서 빼주시면은 안쪽에 파일럿이 탑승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닫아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허리 부분이 좌우로도 움직이는데 역시나 뭔가 제약이 조금 걸리는 느낌 되겠습니다. 뒷부분에서 약간 걸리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스커트 부분은 볼 조인트로 되어 있지만 좀 짱짱하게 박혀있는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 위아래에서 양쪽으로 잡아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3.0 퍼스트 건담이라든지 굉장히 잘 빠졌죠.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좀 짱짱한 그런 느낌이고, 스커트 사이드 부분은 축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고 위아래도 살짝살짝씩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진라이, 빔 라이플 진라이를 빼주시면은, 탈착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걸리는 게 덜한 상황 될 것 같군요. 뒷부분의 백스커트는 살짝살짝 움직일 수가 있고요. 뭔가 요런 날개 부분도 요렇게 전개를 시켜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변형 구조상 조금 더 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뒷부분에 락을 풀어주시고 요런 식으로 하시면 확실히 허리를 수그린 그런 느낌도 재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요렇게 닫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의 고관절이죠. <laughs> 2.0 프리덤 파츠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장 기믹이 있고 요 부분, 윗부분, 아랫부분이 잘 부러지기 때문에 움직일 때는 좀 조심을 해서 움직여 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윗부분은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 아랫부분도 롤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파츠 파손을 좀 경험해 보신 분이시라면은 이 부분 움직이기가 싫으실 것 같은데, 변형 관계상 요렇게 한번은 움직여 주셔야 돼서 변형도 잘 안 하는 게 <laughs> 자주 안 하는 게 요 녀석 몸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릎 관절은 요런 식으로 이중관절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윗부분이 약간 슬라이드가 돼서 따라오는 기믹도 건재합니다. 다리를 지나서 발이 요건 줄 알았는데 아랫부분에 요 조그만 검정색 파츠가 발이더군요. <laughs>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고 변형 관계상 아래로 앞으로는 이만큼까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발만 봤을 때는 뭔가 드레드노트가 조금 많이 생각나는 그런 느낌인데 말이죠. 뒷부분으로 오시면요, thruster 부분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기믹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인트라든지 양쪽에 나 있는 파츠를 이런 식으로 용이하게 탈착을 시켜줄 수가 있기 때문에 별도로 제공되는 attachment parts를 이용해서 별매의 시드 시리즈의 백팩 등을 이용해서 환장을 시켜줄 수가 있다고 하더군요. 빔사벨 파츠는요, 허리에 수납되어 있는 빔라이플 진라이에 이런 식으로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탈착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에 보시면 조인트가 나 있기 때문에 이펙트 파츠를 꽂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펙트 파츠를 장착하시면 이런 느낌 되겠고요. 손 파츠도 다양하게 제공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주실 수가 있고, attachment parts랑 액션 베이스도 전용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올려놓으시면 이렇게 역동적인 포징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조형이 굉장히 뾰족뾰족하고 날카롭고 길쭉길쭉하기 때문에 살짝만 포징을 잡아줘도 좀 이쁜 그런 상황 될 것 같군요. 허리에 차고 있는 진라인은요, 이런 식으로 탈착이 가능하고요. 아랫부분, 뒷부분이라 그랬나? 이 부분의 손잡이를 요렇게 내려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빔 라이플 형태로도 재현이 가능한 상황 되겠습니다. 빔 라이플을 잡아주시면 이런 느낌 되겠습니다. 빔 쉴드도 전개를 해서 이펙트 파츠를 꽂아주시면 뭔가 심심하기는 하지만 빔 쉴드라기보다는 뭔가 크로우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 그런 상황이 되겠군요. 아무튼 역시나 삐죽삐죽한 것이 살짝만 포징을 잡아주면 역시나 멋이 있다 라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 싶군요. 자, 그럼 변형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데는 이유가 있죠. 아스라다! 변형이다! <laughs> 우선 양 사이드에 장착을 하고 있는 진라이 빔 라이플부터 이런 식으로 탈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부분을 보시면은요, 이런 식으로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위로 살짝 뚜껑을 따주신 후에 앞으로 약간 수그려서 이렇게 180도 회전을 시키고 다시 원래대로 제자리로 이렇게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템진스러운 그런 느낌이 살짝 드네요. 가슴 양쪽에 나 있는 요 부분 흰색 장갑을 양쪽으로 요렇게 살짝 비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슴 파츠를 잡아서 앞으로 쭉, 아이고, 앞으로 쭉 이렇게 빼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시 장갑을 닫아주고 머리를 이런 식으로 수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부분에 변형되겠습니다. 우선 앞부분 날개를요, 살짝 앞으로 뽑아내신 후에 안쪽에 보시면 조인트가 살짝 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맞춰서 날개를 다시금 꽂아주도록 할게요. 뒷부분도 역시 살짝 뺐다가 조인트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의 축을 이루어주고 있거든요. 여기를 한번 밖으로 잡아 빼주신 후에 요렇게 위치를 바꿔주도록 할게요. 뒤 옆에서 보시면 요런 느낌 되겠습니다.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팔과 연결되어 있는 파츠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뒤로 이렇게 당겨 주시고요. 팔을 요런 식으로 장갑이 뒤로 위로 올라가도록 움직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팔도 아까 연장 기믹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살짝 한 단 빼주신 후에요. 요렇게 맞춰주시고 앞부분에 보시면 요 조인트가 있습니다. 요 부분과 요 아랫부분을 맞춰줄 거예요.
이 부분도 살짝 이렇게 열리는 기믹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조정해서 맞춰주시면 팔 부분의 변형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백 스커트 부분으로 오셔서요. 백 스커트를 이런 식으로 아랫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락을 한번 풀어주신 후에 연장 기믹으로 이렇게 허리를 펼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백 스커트 뒷부분에 요 파츠는 연장이 되는 이런 기믹이 있습니다. 아랫부분에 요 부분에 조인트에다가 요 부분을 맞춰서 다시금 락을 걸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들어가라! 그리고 고관절을요, 아래쪽으로 이런 식으로 연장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사이드 스커트를 이렇게 180도 반전을 시켜주도록 하고요. 아랫부분, 요 부분 롤을 이런 식으로 안쪽 허벅지가 바깥으로 보이게 이렇게 펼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에 락이 한번 걸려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탈착을 시켜주시면 요 안쪽에 있는 락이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바깥의 부분을 아랫부분으로 당겨주시면 슬라이드 기믹으로 안쪽의 부분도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발바닥은 이렇게 정갈하게 맞춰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옆에 장식물을 치워주시면서 발 커버를 이렇게 펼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빠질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위치를 조금 잡아주도록 할게요. 뒷부분에 나와 있는 뒷발은 이런 식으로 아래로 위치를 바꿔주시고요. 반대 다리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셨으면요, 요번에 뒷발을 앞으로 윗부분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달려 있습니다. 이 부분을 맞추어서 무릎을 살짝살짝 가동을 하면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뒷발이 좀 걸리네요. 요렇게 맞춰주시면 이런 식으로 조금 조정을 하면서 확실히 풀 아머들이기 때문에 딱딱 아구가 맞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위치를 조정하시면 알맞게 깔끔하게 기수 부분이 만들어지는 상황 되겠고요. 양쪽의 스커트 부분에 조인트가 있죠. 이 부분에다가 다시 찐라이를 결합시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였나? 손잡이가 아랫부분이 오도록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시면 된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 보시면요, 요 빨간색 파츠가 있습니다. 요 부분을 탈착을 시켜주신 후에요, 별도로 제공되는 attachment parts를 요렇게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시면은 액션 베이스에다가 장착을 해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해주시면은요, 요런 식으로 모빌 아머 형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뭔가 변신 구조라 그래야 되나? 변신한 구조 자체가 사이버 스타일, 사이버 형태를 약간 인식하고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살짝 드는 상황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신기했던 게 어깨 부분이죠. 요 부분에서 슬래스터가 나오는 걸로 패키지 아트에는 되어 있는데, 팔꿈치에서 슬래스터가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변신을 해주시면요, 뭔가 속도를 굉장히 잘 낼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의 머신이 하나가 완성이 되는 상황 되겠습니다. 확실히 아스라다라고 놀림을 받을 만한 그런 조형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모빌 아머 형태에서는요, 딱히 움직이는 부위는 없습니다. 이렇게 그냥 한 바퀴 둘러만 보도록 하죠. 뒷부분에서 보면은 되게 <laughs> 구조가 부러지는 부분이 많이 눈에 보이는 그런 상황 되겠습니다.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날렵하게 잘 뽑혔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글쎄요, 호불호는 역시 조금 갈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드는군요. 이상 MG 100분의 1 이클립스 건담의 소개였습니다. 요즘에 건담 프라모델을 조금 매너리즘에 빠지신 분이시라면은 구조가 신선하기 때문에 만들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디자인상 문제겠지만 조금 파츠가 덜렁덜렁 거린다라는 느낌은 조금 받은 제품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파츠가 잘 떨어진다라는 건 아니지만, 길쭉길쭉한 파츠 때문에 뭔가 불안하다라는 마음의 안정감을 찾기가 힘든 <laughs> 그런 프라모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같이 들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코믹스로 전개가 된다고 하는데 인기가 많으면 애니메이션화를 하겠죠. 그때나 되면은 한 번쯤 봐볼 의향은 있긴 하지만, 저에게 시드는 꽤나 깔끔한 마무리였기 때문에 더 이상 시드의 후속작은 안 나와줬으면 하는 <laughs> 작은 바람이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고요. 지금까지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